Hi, 안녕하세요. 리차드 김우진입니다. 오늘은 서울랜드 라바 눈썰매장에 썰매 타러 왔습니다. 자, 라바 눈썰매장 썰매장 왔습니다. 자, 오늘 라바 눈썰매장 한번 타고, 그리고 서울랜드 눈온 풍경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서울랜드 라바 눈썰매장과 서울랜드 놀이공원에서 리차드 김우진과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Let's go! 출발! 자, 서울랜드 라바 눈썰매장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썰매 타기 위해서 올라와서 한번 멋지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바 눈썰매장 아주 안전하게 매트도 잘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타고 내려오는데 아주 무난하게 즐기고 재미있고 운동 할 수 있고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밑에 놀이터가 있어가지고 작은 애들은 또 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59살 지점에서는 눈을 완전히 싹 밟아 멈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썰매 타려고
완전히 멈추면 정면 출구로
준비들 하고 있네요. 거리를 띄어가지고
준비가 되셨다면 다음 타임마크 출발합니다.
둘, 출발!
하나, 출발!
막 밟으세요! 출발!
앉아서
멋집니다. 막 달리고 싶네요. 막 달리고 싶어. 썰매에다가 액션캠까지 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동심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만 해도 눈썰매장에서 운동이 되겠어요. 운동이 충분합니다. 운동이 충분히 되겠어요. 예. 왔다 갔다 몇 번 하면은 운동이 될 수 있는 좋은 곳이네요. 자, 멋지게 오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들 몇 분 와 계시네요. 네. 자, 준비되는 대로 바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출발! Let's go! 달려주세요!
양발 눈을 밟으며 출발해주세요.
우리 아기가 출발을 못하고 있는데 우리 안전요원이 또 뒤에서 또 밀어주네요. 예. 우리 서울랜드 안전요원은 정말 친절하고 좋은 요원들입니다. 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탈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디까지 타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잡히네요. 계속 타야 될 것 같은데. 멋있게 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여기 서울랜드 우리 안전요원들이 참 상당히 친절합니다. 친절한 우리 서울랜드 안전요원, 눈썰매장 안전요원이 준비하는 대로 출발하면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게 다 준비됐습니다.
양발은 반드시 썰매 위가 아닌 눈을 밟으며
준비됐습니다. 이제 우리 안전요원이 스타트만 하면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자, 다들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본데요. 자, 이제 전부 다 여기 이제 여기서 다 준비돼야 됩니다. 준비 딱 되고, 그래야지 출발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뒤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뒤에서 대기해야 된답니다. 자, 우리, 나는 어떻게 잘 됐습니까? 예. 예. 아유. 안전이 최고죠. 예, 안전하게 하는 게, 야.
양발은 썰매 위가 아닌 눈을 밟으며 천천히 속도와 방향 조절해 주시고요. 정면에 보이는 오색 깃발 지점에서는 눈을 완전히 밟아 멈춰주세요. 썰매가 완전히 멈춘 후에는 정면에 있는 출구로 신속하게 퇴장 부탁드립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카운트에 맞춰 출발합니다.
아, 준비.
셋, 둘, 하나, 고요. 정면에 보이는 오색 깃발 지점에서는 눈을 완전히 꽉 밟아 멈춰주세요. 썰매가 완전히 멈춘 후에는 정면 출구로 신속하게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카운트에 맞춰 출발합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출발하라고 합니다. 출발! 출발! Let's go! 야! 기가 막힙니다. 아.
아, 썰매. 아, 최고입니다, 최고. 아, 오랜만에, 눈썰매장에서, 눈썰매를 탔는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꼭 와서 한번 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